에이맨입니다. 또 왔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보면 지금 달 위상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이제 저희가 이거 스토브 뉴스에서 제가 스샷을 해가지고 왔고, 이거는 이 저희가 교육 과정에 대해서 굉장히 어렵게 여태 배워왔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없는 걸 배웠다고 해야 될까요? 지금 보시면 태양에서 이제 빛을 이렇게 쏘잖아요. 빛을 쏘는데 이쪽은 이렇게 밝아요. 밝아서 저희가 상현달을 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면 이쪽으로 빛을 쏘는데 왜 이쪽이 밝은 거죠? 그리고 왜 이게 하얀달일까요? 이게 말이 될까요? 이쪽을 보고 여기가 이렇게 새카매질 수 있을까요? 이쪽은 이렇게 환한데? 그죠? 자, 이미 이 상황 자체가 우리가 이렇게 교육을 받고 있는데 이게 교육 받는 게 과연 맞는 답일까요? 이게? 자, 그러면 다음 걸 또 가져왔습니다. 자, 이거는 똑같잖아요. 보면 지금 내용은 이쪽이 이렇게 밝아요. 이쪽 반절이 이렇게 밝은데 왜 여기 화면에서는 이렇게 이쪽이 밝은 걸로 표시를 할까요? 이쪽이 빛을 반사를 한다고 할까요? 그리고 지금 요 지구에서 요렇게 이제 방향을 봤을 때 요 부분이 요렇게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파먹은 것처럼 이쪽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안쪽 바깥쪽이 이렇게 밝아서 이제 빛을 받아서 반사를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쪽에 햇빛이 들어오는데 이 반대쪽이 밝을 수 있을까요? 그쵸? 네, 반대쪽이 밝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리고 또 다음을 여기도 마찬가지로 같은 상황의 그림들을 다 그려주고, 이게 고1 고등학교 1학년 뭐 내용상 아무튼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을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지금 이쪽 반절이 이렇게 환한데 이쪽도 이제 반절 상현달은 그나마 뭐 맞다고 보고요. 하현달은 어떻게 이쪽에 태양빛이 오는데 반대쪽이 환할 수 있을까요? 지금 저희가 이런 그림을 가지고 이런 걸 가지고 교과서에 실려서 저희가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죠. 여기도 보면 지금 이쪽에서는 그림상으로 여기 환하네, 여기도 환한데, 근데 이쪽은 왜 반대로 정확하게 그려놨다면 이쪽은 왜 반대로 그려놨을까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환한데 이쪽은 왜 이렇게 뒤쪽이 반사되는 것처럼 그려놨을까요?
의문점이 없다면 이건 <laughs> 생각조차도 못한다는 교육 현실이지 않을까요? 지금 이런 그림들 과연 맞는 걸까요? 이쪽에 이렇게, 이쪽이 이렇게 빛날 수 있는 게 맞는 걸까요? 과연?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제가 스샷을 찍은 게 있는데, 요 그림에서는 지금 이렇게 이쪽이 빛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얀 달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예. 이 지금 어떤 뭐죠? 이게 교재본이란가, 교재라고 해야 될까요? 교재? 요렇게는 조금 비슷하게는 그려놨어요. 네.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지금 이걸 가지고 계속 공부를 해왔던 거예요. 아무 의심조차도 없이. 이 의심조차도 없이 저희가 이렇게 공부를 해왔다는 게, 제가 지금 <laughs> 너무 억울한 거죠. 억울한 거예요, 이거는. 자, 그러면 과연 진짜 그런 건지 한번 좀 볼까요? 지금 이쪽에 태양이 있습니다. 태양이 저쪽에서 이제 빛을 비추고 있고, 지구에서 태양을 등지고 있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보름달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요 부분을 좀 빼서, 자, 저희가 이렇게 이제 요렇게 되면, 상황이 요렇게 되면 이게 그믐달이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믐달이 돼야 되는데, 자, 그쵸? 그믐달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보이잖아요. 항상 이렇게 그믐달 형태라든지 초승달 형태를 봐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낮 시간에는. 그리고 밤 시간에는 항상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쪽에 있을 때는 보름달 형태로 봐야 되고요. 이렇게 태양과 가까이 있으면은 달이 보이지 않아야겠죠. 달의 위상과 이 뭐죠? 달의 위상과 실제로 달이 보여주는 사진들은 굉장히 다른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낮에 찍은 달은 이 상현달이든 하현달이든 이렇게 배불뚝이 형태의 달을 볼 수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태양과 등지고 있는 달을 볼 때만 보름달이든 상현달이든 확인을 할 수 있는 거고, 태양 쪽에 가까이, 이게 지구의 낮 시간 쪽에서 볼 수 있는 달은 결국은 그믐달 내지 초승달 형태를 봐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달이 안 보인다거나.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여태 교육을 받아왔던 이게 맞는 걸까요? 과연 맞는 걸까요? 네. 태양빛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오고 있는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 반대쪽이 빛난다고 얘기를 할까요? 네. 이것 또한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부분. 네. 이렇게 교육을 받아왔습니다. 이런 교육을 계속 받아야 할까요? 의문점을 안 가질 수가 없습니다. 네. 그쵸? 네. 자, 이쪽은 만약에 정상적으로 그렸다고 치면 여긴 대체 뭘까요? 왜 이렇게 그렸을까요? 이게 맞는 걸까요? <laughs> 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지금. 이 지구과학은 지금 알아가면서 너무나 허황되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